요즘 이 주방제품 주부님들한테 관심 많으시더라고요. 바로 편백나무 찜기인데요. 저희는 평소에 편백찜 맛집을 종종 찾아갔었는데 이거 그냥 찜기에 재료 넣고 찌기만 하는데 굳이 밖에서 사 먹어야 하나 싶어서 고민하다가 집에서 큰맘 먹고 구입하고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오늘은 내돈내산한 이 편백찜기 장단점 전부 알아보겠습니다. 가시죠. 장점, 예쁘다. 요즘 편백찜기가 유행하는 가장 큰 이유일 것 같습니다. 나무로 된 제품이기 때문에 일단 비주얼 감성이 뿜뿜합니다. 그래서 아무거나 대충 쪄내도 신경 쓴 듯한 느낌이 나죠. 저희가 집들이나 손님 맞이를 대부분 이 편백찜기를 이용한 편백찜으로 내놓았는데요. 그때마다 반응이 정말 좋아서 손님들이 사진 엄청 찍어 가셨습니다. 고기가 됐든 해산물이 됐든 냉동 만두가 됐든 일단 넣기만 하면 인스타 각이 되니까 손님 맞이용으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장점, 오래가는 편백향. 저희가 이 편백찜기를 산지 이 년 가까이 됐는데요. 물론 막 샀을 때보다는 덜 하긴 하지만 아직까지 편백향이 남아 있습니다. 이거 음식 먹을 때 피톤치드 향 좀 난다고 뭐가 다른가 싶으실 텐데 사실상 편백찜의 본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향인데요. 이 향이 식재료의 잡내도 없애주고 식재료의 편백향이 배게 해서 향긋하고 건강한 맛을 즐기는 것이 편백찜이라는 요리이기 때문입니다. 아무래도 새로 산 제품이다 보니까 식당에서 쓰는 편백찜기보다는 훨씬 편백향이 많이 나서 정말 좋았습니다. 단점, 크기와 무게. 제가 가지고 있는 찜기는 이 단 기준 사 킬로그램이 넘어갑니다. 무게가 무거운 만큼 안정감도 있고 또 견고하다는 느낌도 들지만 여기 하단에 물 채우고 식재료 들어가면 여성분들은 감당하기 힘든 정도의 무게가 됩니다. 손님들 대접한다고 샀는데 손님들한테 이거 옮겨달라고 하기에도 좀 그렇고 곤란한 상황이 많이 나올 것 같죠. 이 무거운 무게가 조금 부담스러운 분들이 계실 것 같고요. 또 전체 사이즈가 생각보다 많이 큽니다. 이게 그늘진 곳에서 보관을 하라고는 하는데 서랍장에 넣기에는 많이 부담스러운 크기라서 저희는 그냥 선반에 놓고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점들 잘 고려하고 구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단점, 관리법. 아무래도 나무 제품이다 보니까 세척과 건조에 신경을 써야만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석적인 관리법은 사용 후에 바로 베이킹소다로 닦아주고 통풍이 잘 되고 그늘진 곳에서 말려주어야 합니다. 식기세척기 사용은 당연히 안되고 크기도 크니까 설거지도 좀 불편하고 아무래도 일반적인 냄비보다는 관리하기가 귀찮은 편이 사실입니다. 단점, 가격. 저희가 이 편백나무 찜기를 살 때 가격이 십팔만 원 정도가 들었는데요. 이건 이 단 기준이고 삼 단 기준으로는 이십만 원이 넘어갑니다. 이 제품만 유독 비싼 게 아니라 찾아보니까 대부분의 편백찜기가 십만 원을 넘어가더라고요. 아무리 예쁘고 편백향이 많이 난다고 해도 어쨌든 본연의 용도는 그냥 찜기이기 때문에 찜기에 십만 원을 넘게 쓰는 건 비싸다고 느끼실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습니다. 그런 분들에게는 이 가격이 부담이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구매하겠다고 생각하신 분이라면 먹는 것과 관련된 제품이다 보니까 너무 저렴한 제품은 구매하지 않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편백나무 찜기의 장단점을 알아보았고요. 저희는 자주 사용하고 있지는 않지만 손님 대접할 때 생각 없이 꺼낼 수 있으니 그럴 때는 정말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구매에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